자, 저희는 밀양 선샤인 테마파크 안에 왔는데요. 테마파크 안에 있는 저기 반려동물 지원센터를 우리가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어디서 봤어요?
동물농장?
저희 오늘 이 윤이라는 강아지랑 같이 밀양 독 페스티벌을 같이 즐길 건데요.
네. 근데 혹시 이게 매년 열 행사인가요? 아니면 아, 네.
저희 1회고 매년 할 생각이에요.
그럼
저희가 올해 문을 열어가지고.
키오스크에서 티켓 끊으시고 입구에서 이렇게 사은품 받아오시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한 번 더 아까부터 마지막 라는 이야기가 나오기 전까지는 아이들
여기는 어떤 부스인가요?
아, 여기에 원하시는 사진 보내주시면은
리드 좀 필수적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가겠습니다. 몸으로 사냥꾼의 안전사고 없도록 보호자님들께서 통제를 잘해주시면 도전을 희망하신다라고 하면 그 자리에서 손을 들어주시면 오케이.
완성됐습니다. 뭔가 웅성웅성한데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풍선을 받지 못한 보호자님께서는 손을 들어주시면은 저희 스태프들이 풍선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저희가 못하신 분들 손 들어주시면은 풍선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예쁜 강아지 너무 많아가지고 반려인으로서 아주 행복한 시간입니다.
상민 씨, 왼쪽까지만 가시면 돼요. 왼쪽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여기 많은 분들이 계시거든요. 정말 바른 산책이 무엇인지, 어떻게 걸어가면 우리 아이들의 교육이 잘 되는지 여러분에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팩트만 제가 알려드린다 그랬죠. 자, 제가 지금부터 자, 그 다음에 또 방향입니다.
저도 반려동물을 키우는 입장에서 책임 의식이 있는 주인이 되기 위해 한번 설문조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향. 직진으로 가고요. 또 어디로 가죠? 자, 오른쪽으로도 가죠. 어디로 가죠? 왼쪽으로도 가죠. 자, 걸어가다가 우리 아이가 멈춰섭니다. 보호자님 어떻게 하죠? 우리 아이들의 성향을 알아야 되거든요.
치약을 얻었습니다.
자, 일렬로.
여기 그 목욕하면서 말리는 거 있잖아요.
자, 리더들은 짧게 왼쪽에 한번 우리 아이들 왼쪽에 한번
네,
시설도 다 있고.
가볼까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오른쪽 산책하시는 분은 오른쪽에 강아지 기대해가지고.
가볼까요? 야외에는 우리 강아지들이 같이 수영할 수 있는 강아지 수영장과 안에 이렇게 강아지를 말릴 수 있는 건조장, 그리고 샤워장까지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외에는 이렇게 우리 강아지들이 놀 수 있는 반려견 야외 수영장이 있습니다.
와, 대박. 들어가고 싶다. <laughs> 너무 깨끗한데?
너무 깨끗한데요?
야.
네, 얘가 움직이면 스톱.
이렇게 제가 사는 지역이 대구인데 대구나 대구 근처는 이렇게 강아지들이 같이 놀고 이런 행사 부스 같은 게 있는데 잘 없거든요.
네. 가서 칭찬합니다. 옳지. 자, 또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인스타에서 빅 히트를 치고 있다는 제품인데 냄새 한번 맡아보실래요?
이거 이건 한번.
네, 한방.
한방.
네.
약간 한약방 냄새 나요.
요거가 들어간 거예요.
한약방.
한방.
요거 들어간 거예요.
이 문어는 뭐예요? <laughs>
노즈워크.
어머,
노즈워크, 노즈워크. 네.
좋아하겠는데?
이걸로 1년 놀면 하버드 간대요.
<laughs> 진짜예요?
네.
<laughs>
그런 사람.
강아지 치약을 사장님이 이렇게 뿌리셨는데 저도 한번 나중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우에는 이제 면역력 상승, 항산화 작용을 하고요. 목견 친구들은 이제 심혈관 예방에 좋습니다.
네.
근데 강아지들이 목욕을 싫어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샤워기 소리를 무서워해서 그래요. 샤워기를 멀리서 하시기보다는 이게 강아지 몸이고 제 손이 샤워기면 붙이고 하시는 게 일단은 좋아요.
네. 이쪽 건물은 선샤인 카페라는 건물인데요. 안에 들어오니까 이런 것도 있네요. 그리고 이런 선샤인 라이브러리에서 책도 볼 수 있고요. 안에 카페도 있어서 우리 반려동물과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카페는 중간에 페스티벌 중간중간 쉬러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인사 부탁드려요.
안녕.